이십이 년 도고창 명품 건고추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 신바람 농산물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이십이 년 도고창 명품 건고추 판매합니다. 모종 선별부터 육묘, 재배, 수확까지 세심한 관리. 풍부한 일조 시간, 토양, 습도 등 천혜의 생태적 조건. 미네랄과 게르마늄을 함유한 황토에서 재배. 고추 수확 후 전량 세척 후 건조. 색상이 선명하고 껍질이 두꺼워 고추 특유의 매콤 달콤한 맛이 일품. GAP 인증, 저탄소 농산물 인증, 안정성 적합 판정 고추. GAP 인증, 우수 농산물에 대한 체계적 관리와 안정성 인증을 위해 이천육 년부터 시행된 제도. 저탄소 농축산물 인증, 친환경 또는 GAP 사전 인증을 거친 농산물 대상 저탄소 농업기술을 적용하여 생산한 농축산물의 인증마크를 부여하는 국가식품인증제도. 식품 안정성 분석 적합 판정. 식품 안정성 분석 적합 판정. 고창 명품 건고추 삼 킬로그램, 고창 명품 건고추 삼 킬로그램, 판매가격 구만 구천 원 무료 배송. 이십이 년 도고창 명품 건고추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농산물 티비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장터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신바람 농산물 닷컴.